북극 한파로 체감 온도가 영하 육십 도까지 내려간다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작년 우리 사회가 전례 없던 난방, 전기요금 폭등 문제로 인해 떠들썩해지면서 에너지 위기라는 것이 이제는 정말 피부로 느껴지기 시작하셨을 겁니다. 경제적 손실은 십삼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약 일경 칠천조 원에 이를 수 있다는, 왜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서 재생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할까요? 현실적 문제는 생각보다 훨씬 어렵고 복잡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에서 데이터 분석과 모델링을 기반으로 에너지 환경 정책과 혁신 전략을 연구하고 있는 우종률입니다. 기후에너지 위기, 아직도 남의 일일까요? 최근 북미 지역에서는 북극 한파로 체감 온도가 영하 육십 도까지 내려간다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비단 북미 지역뿐만 아니라 그 반대편의 남미 지역에서도 폭우 피해가 잇따르면서 경제활동이 마비되고 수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기후 뉴스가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오는 것을 보니 지구온난화와 기후위기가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계경제포럼에서는 이천오십 년까지 전 세계 인구 중 천사백오십만 명이 기후변화로 인해 추가로 사망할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경제적 손실은 십삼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약 일경 칠천조 원에 이를 수 있다는 암울한 전망도 내놓고 있습니다. 에너지 문제는 어떤가요? 작년 우리 사회가 전례 없던 난방, 전기요금 폭등 문제로 인해 떠들썩해지면서 우리가 남의 일로만 느껴왔던 에너지 위기라는 것이 이제는 정말 피부로 느껴지기 시작하셨을 겁니다. 우리나라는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외부 요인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천연가스, 석유, 석탄의 국제가격이 폭등하면서 우리 삶의 근간이 되는 난방, 전기요금뿐만 아니라 원자재, 공업제품, 외식 물가까지 줄줄이 올랐습니다. 여전히 복잡한 국제정세로 인해 에너지 가격은 언제 다시 급등할지 모르는 풍전등화의 상황입니다. 이런 기후에너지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화석연료와는 달리 탄소 배출량이 적으면서도 전쟁과 같은 외부 요인에 따라 가격 변동성이 적은 에너지원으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재생에너지는 이러한 목적에 가장 적합한 에너지원으로 우선시되고 있습니다. 왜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서 재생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할까요? 기후변화 문제는 우리가 화석연료 에너지를 대량으로 사용하면서 온실가스를 발생시킴에 따라서 나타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이 발생시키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인구를 줄이거나 경제 성장률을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인구나 경제 성장률을 희생해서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자 하는 국가는 아마 단언컨대 전혀 없을 것입니다. 그보다 현실적인 솔루션은 화석연료 대신 탄소 배출이 적은 에너지원으로 전환하고 에너지 사용 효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최근 대부분의 국가에서 탄소 중립을 실현하겠다는 목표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들 국가에서는 태양광 풍력으로 친환경 전기를 생산하고 자동차나 공장에서 화석연료 대신 전기를 쓰겠다는 것입니다.
탄소 중립의 선두주자라고 하면 유럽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유럽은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외치며 재생에너지 확대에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처음으로 유럽연합에서 생산한 전체 전력량 중 재생에너지의 비중이 화석연료의 비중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실시간 자연 조건에 따라 발전량이 오락가락하는 태양광 풍력을 확대하다 보니 안정적이면서도 석탄에 비해 탄소 배출량은 적고 러시아로부터 저렴하게 수입할 수 있었던 천연가스 발전을 같이 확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 천연가스 의존도를 계속 높여왔던 유럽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했을 때 천연가스 공급 중단과 가격 급등 리스크를 고스란히 떠안으면서 누구보다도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러우 전쟁 발발 직후 천연가스 국제 가격은 한때 육십오 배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전쟁 전에 비해 네덜란드 전기요금은 세 배, 이탈리아와 영국은 이 점 오 배, 독일은 두 배 오르며 유럽 국민 전반적으로 전기 사용을 줄이면서 전력 수요가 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유럽연합은 그동안 줄여왔던 석탄과 원자력 발전을 일부 재가동하는 한편 사십 퍼센트에 달했던 러시아 천연가스 의존도를 제로 수준으로 만들고 재생에너지 확대와 화석연료 소비 감축을 한층 더 가속화하기 위한 REPowerEU 정책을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약 사백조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즉, 유럽에서는 자국 생산이 가능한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가속화해서 에너지 안보를 확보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은 이상적이지만 이를 실현하기 위한 현실적 문제는 생각보다 훨씬 어렵고 복잡합니다. 일반적으로 전력 시스템 내에서 주류 발전원으로 활용되기 위해서는 안정성, 경제성, 환경성이 담보되어야 하는데요. 아직 재생에너지는 안정성과 경제성 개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풍력 태양광 발전은 자연 조건에 따라 달라지고 임의로 조절하기가 어려워 필연적으로 전력의 공급과 수요 시점의 불일치가 일어납니다. 게다가 저장이 용이했던 기존 화석연료와 달리 이미 발전한 전기는 저장이 어렵습니다. 이렇다 보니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높아지면서 전기가 남아서 버리거나 심지어 전기가 부족해서 정전이 일어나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이 문제는 전기차가 확대되면 더 심각해질 수 있는데요. 해가 떨어지는 저녁에 태양광 발전은 줄어드는데 전기차 운전자들의 충전 수요는 보통 퇴근 후 저녁 시간이 될 테니 수급 불균형 문제가 더욱 심화될 것입니다. 이런 수급 불균형 문제를 재생에너지 선진국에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유럽 대륙은 옆으로 길고 여러 국가가 연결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 유럽에서는 국가별로 해가 뜨고 지는 시간이 다르다는 점을 이용해 태양광 발전으로 인한 수급 불균형 문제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해가 지면서 전력이 부족해지면 아직 낮인 네덜란드에서 전기를 보내주는 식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위아래로 길어서 지역 간 시차가 없고 인접 국가와의 육로 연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들은 우리나라 실정에는 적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특히 에너지 저장 장치와 같은 유연성 자원에 의존을 많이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낮에 배터리에 저장해 놓은 태양광 에너지를 일무로 활용할 수 있게 되면 버리는 태양광 에너지를 크게 감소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발전 비용과 탄소 배출량이 감소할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와 같은 에너지 저장 장치는 매우 비싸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탄소 중립을 실현하려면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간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재생에너지 발전 단가 경쟁력 문제도 있는데요. 재생에너지 발전 비용은 빠르게 저렴해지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의 경우에는 화석연료 기반 발전보다도 발전 비용이 저렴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국토가 좁은 데다 토지 확보가 어려워 규모의 경제를 갖추지 못해 재생에너지 발전의 경제성은 여전히 전통적인 발전에 비해 상당히 떨어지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재생에너지가 일반 주민 생활권에 점차 확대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재생에너지의 또 다른 걸림돌은 낮은 지역 수용성입니다. 우리나라 재생에너지 프로젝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지역 주민과의 갈등으로 인해 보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반대하는 이유는 소음, 저주파, 경관 훼손 등이지만 근본적으로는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이 지역 주민한테는 도움이 되는 건 없고 수익은 외부 사업자가 모두 챙겨가는 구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덴마크 등 재생에너지 선진국에서는 재생에너지 사업으로 발생하는 수익을 지역 주민과 나누는 주민 참여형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을 통해 지역 수용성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에서는 국민의 구십오 퍼센트가 기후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고 탄소 중립과 재생에너지 확대에 대해서도 찬성한다고 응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를 위한 비용에 대해서는 논의하기를 꺼려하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우리의 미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재생에너지 확대뿐만 아니라 송배전망, 에너지 저장장치 확충, 신기술의 연구개발까지 해결해야 할 다양한 과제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비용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낮은 에너지 요금 등의 이유로 재원 마련은 미흡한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전기요금은 주요 선진국에 비해 상당히 낮은 편인데요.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의 가정용 전기요금은 우리나라에 비해 두 배에서 삼 점 오 배 정도입니다. 지금부터 재원을 마련해서 적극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너지원을 전환하는 것이 탄소 중립과 에너지 안보 실현을 위한 유일한 과제는 아닙니다. 국제에너지기구는 전 세계 탄소 배출량의 육십삼 퍼센트가 에너지 수요자인 바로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켜야만 감축시킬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에너지 시스템의 변화만으로는 탄소 중립과 에너지 안보 확보가 어렵고, 우리가 자발적으로 친환경차와 고효율의 가전제품을 구매하고 또 일상생활에서 에너지를 절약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에너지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이 필요합니다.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여파로 에너지 요금과 물가가 급등하면서 모두가 어려웠지만 특히 경제적 취약계층은 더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취약계층은 지출 중 전기 난방비와 필수 생계비 비중이 다른 소득분위 대비 상대적으로 높다 보니 에너지 요금과 물가 상승은 이들한테 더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너지는 최소한의 삶을 영위하기 위해 반드시 소비해야 하는 필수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제적 효율성만 이루는 시장의 원리에 맡겨서 재화가 분배되도록 하면 안 됩니다. 경제적 효율성과 사회적 형평성을 모두 고려한 에너지 정책이 필요할 것입니다. 기후위기와 에너지 위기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후속 세대가 감당해야 할 위기와 비용은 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